어, 안정환 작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책 준비해 오셨죠?
자, 오늘은 일만 시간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만 시간의 재발견. 이게 어떤 책입니까?
자, 우선 이 책을 소개하려면 일만 시간의 법칙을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일만 시간의 법칙이란 말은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작가가 자신의 책인 아웃라이어에 소개한 내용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어떤 시, 어떠한 일을 일만 시간 이상 하게 되면 그 분야의 전문가 달인의 영역에 들어간다는 것이 바로 일만 시간의 법칙이죠.
음, 예.
그런데 이 책은 일만 시간의 법칙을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음.
일만 시간의 새로운 규칙을 설명해 주는 책이 되겠습니다.
어, 정말 일만 시간의 법칙은 뭐 많이들 알고 계세요. 만 시간 정도의 어떤 그 특정한 업무를 노력을 한다거나 연습을 한다거나 또 익히면은 정말 전문가가 된다.
예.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걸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 일만 시간의 재발견이라고 하면 어떤 뜻입니까?
자, 이 책의 부제로 말씀드리면 노력의 배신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즉, 아무리 열심히 해도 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 책은 일만 시간의 재발견이라는 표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해도 해도 안 될 수 있다는 건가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공부해도 해도 안 늘잖아요. <laughs> 예, 책 속에선 무작정 노력해서는 절대로 실력이 늘지 않기 때문에 일만 시간 속에 숨겨져 있는 비밀을 알아야만 제대로 실력을 늘릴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laughs> 음. 시간만 채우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렇죠. 그렇죠.
예.
야자 시간에 잔다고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다. <laughs> 이런 얘기죠.
음, 그런 거죠. 예.
특히 일만 시간의 법칙에 한국 독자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는 식의 생각이 사로잡고 있기 때문이죠.
음. 그러네요.
그러나 책상에 오래 앉아 있다고 일 등이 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일만 시간의 법칙은 얼마나 오래가 아니라 얼마나 올바른 방법인지에 달려있다고 강조합니다.
네.
무턱대고 오랜 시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자, 다르게.
예.
그냥 하면은 시간만 채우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책 속에서는 여러 분야에서 오랫동안 일한 전문가들을 다 비교 분석을 했어요.
음.
그들 사이의 숙련도 차이를 비교해다 정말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년 된 전문의 의사보다 오 년 된 전문의 의사의 숙련도가 훨씬 더 높다라는 사실이죠.
네. 어, 상식으로 보면 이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이 훨씬 더, 어, 그, 익숙함, 난이도, 숙련도 더 높을 것 같은데, 도리어 정반대라는 거죠.
예. 예. 오 년짜리. 예, 정반대로.
어.
자, 일만 시간만큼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보내는 방법과 질이란 사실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올바른 방법은 집중, 피드백, 수정하기로 요약되는 의식적 연습인데요. 책의 의식적 연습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정상에 오른 사람들이 보낸 시간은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어떻게 해야 이런 연습을 통해 우리 능력을 더 발전시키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지 지난 삼십 년간의 빅데이터를 토대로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즉 일만 시간이라고 해서 그냥 하던 대로 하다 보면 전문성이 되려 떨어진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그걸 통계적으로 증명을 했고요. 그래서 책 속에서는 일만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배웠던, 어떻게 보면 이제 구십 대의 어떤 기술, 그게 얼마만큼 손에 익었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뭐 혁신을 해라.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또 내용으로도 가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어떻게 또 활용을 해야, 된- 해야 된다는 겁니까?
이게 실험이 굉장히 재밌는 게 있었어요.
음,
우리 암기 실험했던 거 기억나세요? 슬리퍼, 줄넘기, 배터리, 그 다음에 뭐 스카치 테이프, 본드 이런 거 기억나시죠?
네. 음. 네, 기억훈련법 그때 책 얘기한 적이 있어요.
기억, 기억 훈련법. 이 책에서 똑같은 걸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주 보통의 학생을 한 명을 가져다 놓고 무작위적으로 숫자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숫자를 알려주는데 보통 사람이 숫자나 단어를 외우는데 한계가 일곱 개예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한 개를 맞추면은 만약에 일곱 개를 다 외우잖아요.
예.
그럼 여덟 개를 외우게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만약에 틀리면 두 개를 빼는 겁니다.
아, 예.
그럼 계속 훈련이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겠죠.
음,
근데 일곱 개를 한 달 동안 뭐 안 늘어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람이 보통 일곱 개밖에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다 보니 이 실험자가 스스로 괴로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피실험자가요.
나 왜 머리가 이거밖에 안 되나?
예.
피실험자, 아, 그 피실험자가. 그 다음에는 스스로 암기법을 만들어서 외우기 시작하는데,
아, 뭔가 어떤 자기 자신만의 어떤, 어, 방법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암기법을 만든, 어, 그렇죠.
예.
스스로. 그래서 이게 일 년이 지나니까 몇 개를 외우냐? 팔십이 개의 숫자를 외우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아하.
자그마치 최초의 일곱 개에서 칠십팔 개를 더 외우게 된 것이죠.
예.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처음에 한 달 그냥 숫자를 외우려고만 한다면은 늘지가 않고 하지만 본인만의 어떤 그 다른 방법을 개발을 해야 그 시간과 그 성취도가 이 비례한다는 것인데요.
예. 그렇죠. 예. 노력을 줄일 수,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일만 시간의 법칙. 시험을 자주 봐라.
<laughs> 그렇죠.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인가요?
자, 우리나라 스타일이죠. 시험을 계속 봐가지고 성적을 올리는 스타일인데, 여기 근데 또 다른 실험이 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 음, 음, 어허.
자, 이 어떻게 암기를 했냐면 이 학생이 나뭇가지에 숫자가 걸려 있다고 상상을 한 거예요.
아, 예,
나무가 있으면 과일들이 걸려 있잖아요.
예,
그 과일이 한 일곱, 여덟 개씩 걸려 있다고 상상을 해서 과일, 그 나무 하나당 외운 거예요.
어허,
그런 식으로 외우니까 점점 많이 늘어나게 된 것이죠.
예, 예, 예,
근데 두 번째 학생, 새로운 학생이 들였어요. 이 두 번째 학생은 무조건 외우라고 한 게 아니라 첫 번째 학생이 이 방식을 전수를 해줍니다.
어허.
그리고 이 학생은 첫날 스무 개를 외워요.
시행착오 안 겪고 그냥 바로 예,
그렇죠. 바로 스무 개를 외우는데 이 외운 학생이 그리고 또 한 달이 또 지나 이런 방식으로 서른 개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남이 가르쳐준 방식으로는 또 암기가 더 이상 늘질 않는 거예요.
어허,
그래서 자신만의 방식을 또 만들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일 년이 안 된 시점에 이 학생은 백 개를 넘게 외우게 되죠.
음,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든지 자신만의 방식을 개발하고 교류를 또 해야 돼요.
네네.
교류를 한 상태에서 또 개발을 해야지만 더 빨리 자신만의 공부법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게 됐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책을 읽는 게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 여태까지 정말 오랜 기간의 그 지식이 또 교양과 어떤 여러 가지 그 역사적 사실들이 함축되어 있는 것이 바로 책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것을 우리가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거를 스스로 해석하고 또 이해하고 활용하고 좀 더 발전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받아들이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책을 읽기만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읽은 책을 누군가한테 이야기하고 내가 써서 보여주고 비판을 받고, 예,
음. 근데 이제 만약에 책이 없다면은 정말 원시인처럼 처음부터 무에서 이- 시작해야 되지만은 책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정보화 시대에서 기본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본인의 숙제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뭐, 뭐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같은 거예요.
예.
어차피 같은 얘기인데 이 법칙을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을 가지고 책에서는 네 가지로 구체적으로 나눴습니다.
예. 음, 네.
첫 번째로는 제대로 된 목표와 학습법을 준비해야 합니다.
네.
앞에서 실험한 사람은 숫자를 많이 외우는 게 일단 목표는 게 확실하잖아요.
음,
그리고 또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는 좋은 학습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네네.
그럼 빠른 시간 안에 목표에 근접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실험에 대한 상과 벌이 확실해야 됩니다.
음,
앞에서 숫자를 맞히면은 한 개, 한 개 더, 틀리면 두 개를 뺐잖아요.
도리어 이제 이런 거 싫어하는 분들은 숫자를 빼면요.
예.
아이, 외울 거 줄었네. 편하네.
포기를 하면 방법이 없는 거고.
<laughs> 예, 그런 방법 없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스스로 한계에 자꾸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아,
어떤 문제 내가 괴로워해야 돼요. 내가 어떤 문제를 즐기잖아요.
음, 음.
그거는 한계에 부딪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어우, 숫자가 빠- 빠지네?
예. 그러면 안 느는 거예요.
어, 그 편하게, 그래, 시간 보내면 되겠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괴로워해야지 한계에 부딪히고 괴로워해야지만 는다는 거고요.
음, 음,
세 번째는 자신만의 한계 극복을 새로 만들어야 돼요.
네,
그리고 괴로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걸 넘어서는 방법을 찾겠죠.
네,
앞에서 말한 것을 숫자에 나뭇가지를 걸어두든 입으로 외우든 뭐 어떤 방식으로든 자신만의 방식을 또다시 만들어야 돼요. 네 번째는 기술의 교류. 이게 중요합니다.
음,
더 나은 단계로 가는데 내가 아는 방식을 누군가한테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배우는 사람은 배움을 통해 가지고 기술을 늘리고 가리키는 사람은 가리킴을 통해 가지고 기술을 늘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가 다시 또 목표 확정으로 돌아갑니다.
네,
새로운 목표로 가리게 되고 또 발전하게 된다는 것이죠.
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인류가 지난 몇만 년 동안의 어떤 그 정보 축적, 뭐 그런 것이 그 후손에게 전해지는 것이 몇만 년의 어떤 뭐 지난 뭐 근대 사회에서 정말 백 년, 이백 년 만에 전해졌고 또 지금 현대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정보화 사회니까 정말 근대 사회에서 백 년 동안에 십 년 동안의 어떤 그 지식 정보의 변화가 요즘에 일, 이 년 만에 뭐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유, 더하죠. 예. 예.
여기에서 그냥 옛날식으로 하면은 못 따라간다는 거죠.
그게 못 따라가죠.
<laughs> 예.
방법이 없는 거죠.
그것도 이제 목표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자신의 한계를 또 알기 위해선 스스로 테스트하고 계속해서 어떤 시험을 뭐 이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기술 개발도 하고 또 최종적으로 다른 어떤 그 분야와의 어떤 기술 교류도 계속해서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나라 교육이 가장 못하는 게 그 부분입니다.
음,
시험 자주 보고 애들한테 계속 공부시키는 건 참 잘해요.
네.
근데 교류를 안 시켜요.
음,
네 옆에 있는 애는 네 경쟁자다라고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하고 같이 공부해야지 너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 라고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이게 아이들이 커서도 어떤 창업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할 때 옆에 사람하고 같이 할 생각을 안 하고 혼자서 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더 큰 문제에 자꾸 부딪히는 거거든요.
음. 사실 계속해서 비판을 합니다만은 우리나라 현재 교육제도 그냥 얼마나 뛰어난 인물로 그 학습시킬 수 있을 것인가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게 일 등부터 꼴찌까지 줄 세워서 거기 순위에 맞는 애들 알아서 이제 어, 학교 가고 공부하고 뭐 어떤 그 선발하는데 좀 더 그 무게를 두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그 유태인 교육 방식과 굉장히 다른 게 거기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식의 머리가 발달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은 거죠.
음. 근데 이제 공부를 못하면 우리나라에서는 포기를 해버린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자, 사실 일만 시간의 법칙, 어, 어떻게 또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학생들도 그렇고요. 어, 정말 또 요즘에는 이 성인들도 끊임없이 어떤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떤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를 이 책이 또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예.
자, 이게 이 책을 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그런 분들이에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머리에다 새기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이런 분들이 창업에 실패 참 많이 하세요. 어떤 새로운 일에 실패 굉장히 많으죠.
음,
고통을 가지고 고통스러워서 발전한다고 자꾸 도전을 하는데 사실은 자기가 그걸 못 버티거든요.
음. 옛날 방식 또 다시 도전하고, 옛날 방식 또 하고.
또, 또 다시 또, 또, 또 하고. 그러니까 일만 시간을 내가 하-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사람만이 그 분야를 도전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음, 네.
근데 보면은 대부분, 아, 내가 하면 다 잘 될 거야.
음흠.
내가 이거는 나는 노력을 하니까 될 거야. 라는 착각 속에서 자꾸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나는 무조건 성공할 것이다라는 정말로 너무 긍정적인 확신들을 갖고 있어요.
아니죠. 그, 그게 아니라 나는 일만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는 거죠.
예. 아, 그래요.
근데 사실 그렇지가 못하거든요.
음,
대부분의 경우 그 시간이 되기 전에 나는 포기를 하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고 아니면 해왔던 거라든가.
네. 아, 설사 또 일만 시간을 투자했다 하더라도요.
그렇죠.
그 시간을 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했느냐.
그렇죠. 예, 예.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남들이 그걸 쫓아오려면은 그 일만 시간은 벽이라는 게 또 존재하죠. 나름 내, 내 나름대로의 어떤 인맥이라든가 뭐 어떤 뭐 그런 것들이 다 붙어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누가 신입이 들어오기 전에 그걸 갖다 앞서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걸 무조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발전하고 교류하는 기술의 한 부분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다라는 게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모든 이들이 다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책 소개 잘 들었고요. 어, 다음 주는 또 어떤 책 함께 할까요?
제가 다음 주에는 저기 그 이 어떤 노력과 어떤 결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알려주는 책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Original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리지널스요?
예.
어,
이게 영어로는 사실상 명언의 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우리가 명언을 얘기할 때 누구 한 얘기다라고 이렇게 밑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한 사람은 위인이잖아요. 보통 성공한 사람들.
네. 네.
그 성공한 사람들을 영어로 Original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왔고 투자를 했는지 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 책이 되겠습니다.
아, 예. 한마디로 그 위인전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laughs>
아, 위인전까지는 아니고요.
예.
근대에서도 뭐 성공한 뭐 스티브 잡스라든가 뭐 빌 게이츠라든가 이런 사람들까지 쭉 나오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왜 성공을 했는지 좀 설명한도 하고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정환 작가였습니다.